지금 여러분께서는 에프엠 구십육 점 칠 메가헤르츠 청주불교방송의 무명을 밝히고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번 순서는 관음산 자비정사 주지이신 일봉스님과 함께하는 반야의 샘 시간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관음산 자비정사 석일봉입니다. 적지 않은 우리는요, 자신이 만든 어떤 실수와 잘못을요, 오히려 세상이나 어떤 주변에 대한 원망이나 한탄을 하기도 하는데요. 알고 보면 세상의 그 어느 무엇도 결국 우리 자신이 만든다는 생각이에요. 그러나 성공하고 행복을 느끼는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겸손의 미덕으로 자신의 단점이나 실수를 인정하고요, 그것을 슬기롭게 극복을 하기 위해서 남들보다 수천 배의 노력을 게을리하지 않는다라고 하지요. 우리는 타인의 입장에 서서 세상을 바라보는 마음의 눈이 필요하다는 생각입니다. 상대가 무엇을 원하고 있고요, 또한 나는 무엇을 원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그리고 결코 자기 자신이 먼저 고려되어서는 아니 된다는 생각이기도 하지요. 우리 불자님들, 받고 채우는 행복보다는 나누고 베푸는 그러한 큰 행복을 누리시길 기원을 드리면서요, 오늘도 부처님의 진리로 행복을 심어주는 청주 비비에스 불교방송 무명을 밝히고의 경전교리 제이백육십칠 회차 반야의 샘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예, 세종시 연기군 전동면에 있는 관음산 자비정사 석일봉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요, 우리가 천수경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 열일곱 번째 시간으로서 여러분들 올바른 천수경을 알았으면 하는 마음으로 시간을 열어봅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천수천안 관자재보살 광대원만 무애대비심 대다라니 개청해서 바로 관세음보살님께 가르침을 주시기를 청한다 하는 개청 가운데 개비, 개수관음 대비주 원료공심상호신, 또 천비장엄 보호지 천안광명 변관조 진실어중선밀어 무의심내 기비신 가운데에서 괴수관음 대비주와 원료공심 상호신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계수관음 대비주다라고 하는 것은요, 바로 대자대비하신 관세음보살님의 가르침에 주문에 머리 숙여 절합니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원력 홍심 상호신이다 라고 하는 것은 관세음보살님의 원력이 이루 형용할 수 없이 넓고 깊고 또한 상호 또한 훌륭하시다 하는 것을 찬탄하는 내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대자대비 관세음보살님께서는요, 사무량심에 자비 사무량심을 아주 크게 실천행을 하시는 분으로서 우리가 대자대비다 표현을 하고요. 또 보살의 사섭법, 즉 보시, 애허, 이행, 동사 네 가지 법을 섭렵한다라고 해서 대자대비하다 말씀을 드렸고요. 또한 관세음보살님은 열네 가지 불가사의한 무애력과 또 덕을 네 가지의 덕을 지니고 계신 분이다라고 설명을 했어요. 우리는 관세음보살님의 훌륭한 가르침을 받기 위해서 관세음보살님을 찬탄을 하는데요. 관세음보살님은 천광정주열에게 서원을 세워가지고 바로 천수천안을 하사받으신 분이시지요. 그래서 관세음보살님은 천비장엄보호지라, 천개의 팔을 장엄하고 중생들을 보호하고 계신다라고 했어요. 실제로 천 개의 팔이나 어떤 천 개의 눈을 지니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것을 달고 다 다닐 수는 없는 거지요. 그러나 중생구제의 서원이 너무나 깊고 크고 원력이 대단하시기 때문에요. 바로 그러한 능력을 하사하셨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이다 하는 이야기예요. 또한 천안광명 변관조다. 일천눈의 광명으로 온 세상을 살피신다라고 했어요. 일천눈의 광명이다 하는 것은 바로 지혜로운 마음의 눈을 나타내는 것이죠. 광명이다 하는 것은 바로 바이로차나다 해서 비로자나, 즉 부처님의 법을 나타내는데요. 이러한 법을 완벽하게 갖추시고 바로 마음의 눈, 지혜의 눈으로 온 세상을 살피신다라고 하셨어요. 그래서 온 세상 중생들의 모든 걱정, 근심, 번뇌를 말끔히 없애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고 중생들의 마음 마음마다 광명의 빛이 밝혀지도록 이끌어 주시는 그러한 자비롭고 지혜로운 관세음보살입니다라는 것을 찬탄하는 것이고요.
또한 진실어중 선밀어다라고 표현하는 것은 바로 진실되고 참된 말씀들 가운데는 올바른 가르침이 비밀스러이 담겨 있다라는 뜻이에요. 즉 관세음보살님은요, 진실되고 참된 말씀을 하시지만 그 가운데는 이루 형용할 수 없는 중생을 이끄는 그러한 가르침이 비밀스럽게 담겨 있다 하는 이야기예요. 부모님들이 자식을 위해서 이야기를 할 때 보면은요, 자식을 염려하고 위하는 그런 애틋하고 간절한 마음이 담겨 있지 않아요? 그와 같이 관세음보살님 역시 말씀 가운데, 가르침 가운데는 중생들의 고통을 벗게 해주는 방법을 아, 말씀해 주시고요. 아주 지극한 마음으로서 그러한 염원이 담겨 있다는 이야기이기도 하죠. 또한 무위심내 기비심이라 그랬어요. 무위심이다 하는 것은요, 유위의 반대가 되지요. 무위심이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걱정, 근심, 번뇌나 이러한 것들이 하나도 없는 청정한 마음을 우리는 무위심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고요. 또한 번뇌가 하나도 없다 이래서 우리가 무루심이다라고 표현을 하기도 하죠. 그래서 무위심내 기비심이다. 기비다라고 하는 것은 준다는 이야기죠. 기부, 뭘 주었다 이렇게 표현하는데 기비, 자비를 주었다는 이야기. 기비심이다라고 하는 것은 자비로운 마음을 주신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무위심내 기비심이다 하는 것은 걱정, 근심, 번뇌나 바램 없이 자비로움을 펴십니다 하는 뜻이에요. 우리 사람들은 남한테 베품을 주면은 마음속으로 어떻게 돼요? 보상심리를 갖지요. 아, 내가 너한테 이렇게 해줬는데, 내가 당신한테 이렇게 해줬는데, 내가 친구한테 이렇게 해줬는데, 너는 나한테 뭘 해줬냐라고 하는 어떤 기대심, 보상심리 이런 걸 우리는 가지고 있다는 이야기예요. 다른 사람 어려울 때 도움을 줘도 저 사람 힘들 때 내가 도와줬어. 나 때문에 그랬어. 내가 저 사람 저렇게 만들었어. 이런 어떤 여건의 마음을 가지고 있다가 자기 뜻대로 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속상해하고 괴로워하고 심지어는 저 친구가 나를 배신을 했어. 이런 용어까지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나 관세음보살님은 중생들을 이끌지만은요, 이끈다는 생각 자체도 없고요. 또 본인이 이렇게 이렇게 해줬다는 생각 자체도 없고요. 내가 이렇게 해줬으니까 너는 이렇게 해줘야 된다라고 하는 어떤 걸림이나 집착함이 없는 그러한 마음으로 한량없는 자비심을 펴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찬탄을 하는 거죠.
옛날 어느 어, 선사에게 어, 초심자가 어, 방문을 했어요. 그 선사께서 음, 어째서 왔느냐 하니까 스님 갑작스럽게 오느라고 빈손으로 왔습니다 라고 표현하니까 그럼 내려놓거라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초심자가 스님 빈손으로 왔는데 무엇을 내려놓습니까? 라고 했더니 선사께서 하신 말씀이 왈 그럼 들고 있거라 라고 말씀하신단 말이죠. 바로 빈손으로 왔다 하는 생각을 내려놓으란 이야기예요. 그런데 손에 꼭 든 것만을 얘기해서 빈손으로 왔는데 무엇을 내려놓습니까? 라고 답변을 하니까 선사께서는 그럼 그 마음을 들고 있거라 하는 이야기를 했어요. 마음 속에 우리가 어떠한 보상심리나 바람이나 또 기대나 이런 게 있다라고 하면 우리는 청정함을 얻을 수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미 청정함을 이루신 관세음보살님께서는요, 그러한 바람이나 걱정이나 근심이나 어떤 보상심리 같은 것이 하나도 없는 그러한 무의심으로서 중생들에게 한량없이 베푸시는 기비심을 가지고 있는 분이시다라는 마음으로 찬탄을 하는 것이죠. 어떠한 일이 있어도요, 관세음보살님의 가르침인 어떤 경전을 터득하고 또한 관세음보살님의 어떤 원력과 상호 또는 중생들을 향한 방편력이나 또한 지혜롭고 어떤 자비로운 마음, 그리고 진실됨 속에 중생들에게 용기를 주고요. 아무런 바람이나 보상심리 없이 대자대비를 표시겠다는 마음의 각고를 세우는 단원이기도 하죠. 우리는요, 이러한 관세음보살님의 마음이나 말이나 행을 스스로 배워 익혀서 지혜를 터득하고요. 또한 우리 스스로 각자 가정이나 사회 또 이웃 친지들에게 실천행을 해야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대부분들은 관세음보살님께 빌어서 어떤 여건을 형성시켜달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문제가 된다는 것이에요. 또한 어찌 보면 가장 주변에 있는 중생은 바로 자기 가족일 수 있는 것이고요. 이렇게 볼 때 관세음보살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지혜를 터득하고 그 지혜를 무장을 해서요, 바로 가족들을 잘 지키고 보호해서 진실된 말과 어떤 비밀스러운 공덕을 나누어서 상대에 대한 어떤 바램 또는 아낌없이 순수하게 어, 자비로움을 펴게 된다면은요, 바로 그 순간 그분은 관세음보살님이 되시는 거죠.
바로 관세음보살님께 어떻게 해달라 해달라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 스스로 관세음보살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주변에 있는 중생들에게 그러한 배려를 한다라고 하면 그분이 바로 관세음보살님이 되는 것이고요. 관세음보살님의 가르침을 올바로 배우게 되는 그런 입장이 되는 것이죠. 우리는 대부분이요, 자신의 어떤 부족함은 모르는 채요, 상대의 허물을 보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우리가 지금 경전을 통해서 배운 대로 관세음보살님을 찬탄하듯이요, 남편에게도 훌륭하신 당신의 말씀이 정말 옳아요. 당신은 정말 잘생기시고요, 원력도 높으시고요, 또한 가족들도 끔찍이 아껴주시고 보살펴주시고 항상 진실되게 따스함을 주시기 때문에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정말 감사해요. 라고 한다면 우리는 화목함이 깃드는 가정이 될 것이다 하는 이야기예요. 남편은 아내에게, 아내는 남편에게, 또 부모는 자식에게, 자식은 부모에게 서로의 어떤 기대나 보상심리를 떠나서 자기 할 도리를 잘 할 수 있는 여건이 된다 하면 바로 진실어중 선밀어 무이심내 기비심이 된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관세음보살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스스로 다 관세음이 되는 여건이 되는 것이기도 하지요. 또한 아내에게도 자식에게도 역시 또 부모님이나 사회 또는 직장 친구나 주변에게도 관세음보살님께 찬탄하듯 찬탄을 하기만 한다면 바로 그 상대는 관세음이 되는 것이고요. 찬탄하는 본인 역시 그 과보로 관세음이 되는 것이라는 이야기예요. 우리 이 보편적으로 기쁨과 괴로움이라는 게 있는데요. 음, 바로 글에 보면은요. 어허 가여울손 편할 때 기뻐하지 말고 괴로움 당했다고 근심 또한 하지 마세. 기쁘고 괴로움에 이 마음 평등하면 그는 불법을 지닌 자로서 만인의 사표가 될 것이라네. 어, 정법염처경에 나오는 이야기이기도 한데요. 우리의 삶에서 살펴보면은요, 과연 기쁨이 있다라고 해서 얼마나 갈 것이고요. 또한 슬픔이 있다 한들 또한 그것은 얼마나 가겠냐는 것이에요. 음식을 먹으면 쓰고 달고 혀가 느끼는 것과 같이요, 기쁨과 괴로움 역시 우리 삶에서 겪어야 하는 하나의 과정일 뿐이에요.
비나 눈이 와도 저 반석이 움직이지 않는 것처럼요, 우리도 여여이 자신을 만들고 찾아 나가야 한다는 이야기예요. 바로 관세음보살님 가르침은요, 관세음보살님은 반야심경을 통해서 보면은요, 온이 다 개공하다는 이치를 알아서 일체의 고통과 액난을 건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일체 공함을 알지를 못할 경우엔 우리는 자신을 낮추는 삶이 존경을 받을 수 있는 시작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자신을 낮춘다는 것은요, 바로 존경받는 마음의 시작이라는 것이에요. 낮추고 또 낮추어서 저 평지와 같은 마음이 된다면요, 거기에는 더 이상 울타리도 벽도 또 담장도 없는 아무런 시비와 갈등과 거칠 것도 없는 자유로운 마음이 된다는 것이에요. 울타리가 좁으면요, 설 자리도 좁게 되고요. 또한 울타리가 넓게 되면 쌓을 것도 많게 되고요. 또한 더 많이 쌓으려면 아예 울타리를 허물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진정으로 우리가 강해지려면은요, 끝없이 자신을 낮추고 마음을 열어야 한다는 생각이에요. 우리 사람의 마음은요, 행하기가 산천보다 더하고요. 또 마음속을 꿰뚫어 보면은 하늘 보기보다 더 어렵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하늘은 그래도 봄, 여름, 가을, 겨울에 사계절이 있고요. 아침, 저녁에 구별이 있는데요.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은 어떤 깊은 감정과 꾸미는 얼굴이 있어서 우리가 겉으로는 알 수 있지만 마음까지 알기는 어렵다는 것이에요. 외모는 진실한 듯 하면서도 마음은 교활한 사람이 있고요. 또 겉은 성현스러운 듯 하면서도 속은 못된 사람이 있고요. 또 겉은 원만한 듯 하면서도 속은 까탈스러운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요, 겉은 진실한 듯 하면서도 속은 또한 거짓된 사람도 있다는 것이죠. 한편으로 보면 겉은 너그러운 듯 하면서도요, 속은 이기적인 사람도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 마음까지 분별하기는 쉽지는 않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래서 어떤 데 보면은 우리가 체형과학이다, 행동과학이다라고 해서 그 사람의 행동을 보면 마음을 알 수 있다라고 해서 그 행동과학에도 상당히 많은 신경을 쓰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요. 속으로 화가 나 있으면 얼굴 표정이 나빠지지요. 또 속으로 기쁨이 있으면 얼굴 표정이 화사해지기도 하고요. 그런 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요.
치약을 짜도 위에서 짜는 분들은 성격이 급하고 아래 부분에서 짜는 분들은 성격이 좀 느긋하고 인내심이 있고 참을성이 있다. 또 옷을 입어도요, 목을 환하게 드러내 보이는 분들은 속에 비밀이 보편적으로 적고 목까지 꽉 차서 옷을 입는 사람들은 비밀이 많다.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하지요. 그러나 겉과 속이 또한 같다고 볼 수는 없는 거예요. 어찌 보면 성현들은 사람을 쓸 때요, 먼 곳에 심부름을 시켜본다 그래요. 그래서 그 충성을 보고요. 또 가까이 두고 보면서 그 공경을 보기도 하고요. 또한 번거롭고 힘든 일을 시켜서 그 재능을 보기도 하고요. 또 뜻밖의 질문을 던져서 그 지혜를 보기도 하고요. 또 급한 약속을 해서 그 신용을 보기도 하고요. 위급한 일을 알려서 그 절개를 보기도 하고요. 또 술에 취하게 해서 그 절도를 보기도 하면서 또한 남녀를 섞여 있게 해서 그 이성에 대한 자세를 보고서 사람을 바로 알아볼 수 있다라고 한 것이기도 하지요. 우리 불자님들 어, 참는 것은요, 분노를 이긴다고 그래요. 또 착한 것은 악한 것을 이긴다라고 하죠. 은혜를 베풀면 간탐을 항복받고요. 진실된 말은 거짓의 말을 이기고요. 또 꾸짖지 않고 사납게 하지 않아도 언제나 성현의 마음에 머무르면 나쁜 사람이 활을 돋구더라도 돌산처럼 움직일 수 않게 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우린 이러한 관세음보살님의 가르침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고요. 또한 깨달음을 얻고자 서원을 세우고 각고를 세우는 것이 바로 원문이 되는데요. 그 서원 원자의 글문자 원문의 내용은요. 속령 만족 제희구 영사멸제 제죄업 천룡 중성 동자호 백천삼매 도는수 수지 신시 광명당 수지심시 신통장 세척 진로 원제해 초증보리방편문 아금칭송 석위 소원중심 실원만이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원할 원자의 글문이다. 우리 마음속으로 자신의 원을 세우면서 하는 발원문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관세음보살님을 찬탄하고요. 관세음보살님 가르침을 찬탄하고요. 관세음보살님께 제가 관세음보살님이 가르쳐주신 주문을 통해서 가르침을 통해서 이러한 원을 꼭 성취하겠습니다 라고 다지는 내용이기도 하지요. 속령만족 제희구다 하는 것은 저희들의 온갖 소원을 하루속히 이루고, 영사멸제 제죄업이다 하는 것은 모든 죄업을 남김없이 깨끗하게 씻어이다. 천룡중성 동자호는 하늘용과 모든 성현 모두 함께 보살피사 백천삼매 도는수 백천가지 온갖 삼매 한꺼번에 깨치이다.
수지신시 광명당 법을 모신 이내 몸은 큰 광명의 깃발이요 수지심시신통장 법을 지닌 이내 마음 신통력의 곧 집이다. 세척진로 원제해 세상 티끌 씻어내고 고통받아 어서 건너서 초증보리 방편문 깨달음의 방편문을 어서 빨리 뛰어넘고 아금칭송석위 내 이제 대비주를 칭송하고 맹세하며 소원종심 실원만 원하는 일 마음대로 모두 다 이루리다. 이 내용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구체적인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요. 우리 불자님들 우리의 삶에서 즐겁고 기쁜 일을 만나면은요, 가슴 뿌듯한 행복을 느끼리라는 생각입니다. 그러나 날마다 우리가 즐거움을 만날 수도 없지만요, 눈에 보여지는 모든 것들이 다 행복일 수는 없는 것이지요. 가다 보면 힘이 들어 눈물을 흘릴 때도 있고요. 또 까달 모를 서러움으로 목이 메일 때도 있겠지만은요. 지나온 길 어떠한 아픔도 이겨내온 것을 보면은요, 극복하지 못할 것은 없다는 생각이에요. 그리고 우리 불자님들 이제는 불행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그러한 여여한 삶이 되시기를 기원드리면서요. 그동안 세종시 전동면 관음산 자비정사 석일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성불하십시오.
지금까지 관음산 자비정사 주지이신 일봉스님의 반야의 샘 함께 하셨습니다.